고도로 발달한 게르마늄 팔찌는 불주먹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게르마늄 팔찌는 불주먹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게르마늄 팔찌는 불주먹과 구분할 수 없다.
자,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즉흥덕흥 박흉 북흉 루루핑 마법소녀로 변신이라고 하는데 부장님 같은 분 계시고 부장님의 알면 안 되는 취미를 알아버린 마법소녀 인간의 악의를 정화하여 범죄 예방과 12세에서 18세 소녀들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국가 상황이 바란다. 그래서 악의 침식당해서 범죄를 폭증 세계 평화 위험에 처한다. 위기를 느낀 정부는 비밀리에 마법청을 신설해서 소녀가 아니더라도 모든 마력 있는 사람을 동원한다. 그리고 한 에이전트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나도 된 건가? 난 18살 아닌데 어쩐지. 에이, 거기 너! 아? 말하는 고양이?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What? 고양이가 인간으로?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이 신경 쓰지 마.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진다. 그래, 한때 꿈꿨었지. 왜? 왜 척구고 난리야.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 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난방비 면제, 공영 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야. 변신만 한번 해봐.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대화 상자에 표시되는 주문을 가볍게 읽기만 하면 돼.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 진짜 끔찍한 게임. 더러워. 아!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야! 아 진짜 쓱싹싹 아기로 덮여진 마음을 정화해. Clean 옥시 스매시! Clean 옥시 스매시! 아 개썩은 게임. 이딴 게임을 누가 만들었을까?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아 진짜 하기 싫은데요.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글방글 스마일 찡긋 찡긋 방글방글 스마일 찡긋. 개소름 돋는다 이거 진짜. 나는 김부장 렐루봄 영업부 부장이야. 평범한 직장인이지. 이제 마법소녀라고 김부장.
끔찍한데 게임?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난 그래 방송이라 친다 쳐. 다른 사람들은 왜 하는 건데 이 게임? 방송 아닌 채로 하는 사람들이 진짜 레전드인 것 같은데? 뭐 하면 되는 거야? 내 마법소녀니까 인사드리러 가자. 요즘 활동이 뜸하셔. 아니 님들이 보세요.
됐었다는 핑계 좀 멈춰주세요, 우정잉.
저 그림이 얼마나 끔찍한지. 아스파탐 왜 이렇게 쳐넣는 거야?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늘 고마워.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뭐가 어디서 아스파탐 넣으면 안 되나? 예금 통장을 훔치려고 하네. 이 나쁜 못된 악당. 저것 봐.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을 듣고 있잖아. 연금 통장이라고? 히바! 그걸로 뭘 하려 했던 거지? 하, 별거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고 했던 것뿐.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부장, 마법으로 악의를 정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는 지금 변신 중!
내가 이런 것도 못할 것 같아? 수치를 잃은 인터넷 방송인들은 이런 걸 손쉽게 한다고! 안 좋은 건 돈을 못 받고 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뿐이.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락스 클린 화이트!
마법소녀인가? 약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아! 아니 뭐 온라인 대전 아니죠 이거? 설마 나의 목소리도 녹음돼서 누구에게 흘러가는 거 아니겠지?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야!
마무리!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 Storm Terror! Fire Storm Terror!
진실의 빛! 어둠을 물리쳐라!
Truth Attack!
그렇지! 각성했다, 각성했다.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laughs> 되겠다던 나의 꿈은. 에큐. 나 벌써 두통 오는데? 너무 두성 써가지고. 이게 뭐죠? 어? 아스파탐을 먹고. 할머니! 어? 안 돼! 할머니가 각성하고 있어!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에이지드 스톰을 사용하다니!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어? 너무 강한데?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d!
Wise Red Bean Scout Spear Insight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먹혔어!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이 마법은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슈퍼판 활짝 펼쳐라! 뿌슈파슈 실드 전개!
슈퍼 쉴드 전개!
야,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뭔 대사가 나오든 외치겠는데 이러다가?
맹렬한 원명을 자리에 Extreme Crimson Arrow!
갑자기 뭐 100억을 양도합니다 나와도 외칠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위험한 게임인데? 나도 모르게 정신 못 차리고 외치고 있어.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낑 뭐야, 마법 주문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꺼봐!
81의 피해! 점례 할머니 보청기 고장난 것 같아. 큰일 났어. 미친 큰 소리로 주문 외쳐보자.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트야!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Memorial Starlight!
영감이랑 함께 본 별도 미친 맞아 이거.
축복하는 주파수야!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Hyper Galaxy Screen! 축복하는 주파수야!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Hyper Galaxy Screen!
야!
Pure energy, pure pure 빛나는 glittering, Lovely Blast, 사랑스러운 별빛 쇼! Pure energy, pure pure 빛나는 glittering, Lovely Blast, 사랑스러운 별빛 쇼!
승리! 다행이다. 뭐야? 끝났어요? 에피소드 1이 다예요? 마법 대결 이게 뭐야? 계류마는 팔찌.
고도로 발달한 게르마뉴 팔찌는 불주먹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게르마늄 팔찌는 불주먹과 구분할 수 없다.
녹말 있으시게, 녹말 있으시게.
질 수 없어! 언젠간 녹말 이쑤시개에게도 알려주지. 한 마리 늑대를 만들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 야!
언젠간 녹말 이쑤시개도 알려주지. 한 마리 우정잉을 만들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
아, 잠깐만. 진짜 대마법사. 진짜 대마법사.
난 마이마스터를 들추고 미래를 엿봤지만 그곳은 오직 전국 올림피아드 대회뿐이었어!
장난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 저의 진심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한번 봐줬네.
흑침대도 광배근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흑침대도 광배근도 전부 우정잉의 것! 모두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다! 절대 지지 않겠어! 설령 이 길의 끝이 헥토파스칼 킬이라도 난 우랄 산맥을 향해 걸어가겠어! 살짝 절었어.
설령 이 길의 끝이 헥토파스칼 킥이라도 난 우랄 산맥을 향해 걸어가겠어!
아, 절었어! 헥토파스칼 킥을 내가 절어가지고! 안 돼! 잃어버린 녹말 이쑤시개를 되찾아줄 제과제빵 명장의 빛이여!
야래 야래, 마법 소녀의 힘이 고작 이 정도였습니까? 이거 실망스럽군요.
아니, 졸라 웃긴다. 깨어나세요, 지평좌표계요. 군필 여고생이 위험에 처했어요. 당신이 필요해요.
깨어나세요, 지평좌표계요. 군필 여고생이 위험에 처했어요. 당신이 필요해요.
아! 어떻게 저런 마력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어떻게 하면 저 자식을 이길 수 있는 거야? 도와주세요, 샤머니즘! 샤머니즘도 괄약근도 당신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 결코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 제발.
샤머니즘도 괄약근도 당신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 결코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
어째서? 개고수네 진짜. 아니, 농락 당해버렸는데 진짜? 진짜 마법소녀가 존재하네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